정부가 2025년 경제 성장률을 1.8%로 하향 전망하며 성장 둔화와 민생경기 냉각에 대응하기 위한 경기 보강책을 내놓았는데요. 수출 증가세 둔화와 건설 부진 장기화 등으로 경기 하방 압력이 커지는 가운데 정부는 연초부터 공격적인 재정 투입을 통해 민생경제 회복을 도모한다는 방침입니다. 기획재정부가 2일 발표한 2025년 경제정책 방향에 따르면 내년도 경제성장률은 2024년 2.1% 대비 0.3%포인트 하락한 1.8%로 전망됩니다. 수출 증가율은 2024년 8.2%에서 2025년 1.5%로 급격히 둔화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반도체 등 주력 업종의 경쟁 심화와 미국 신정부 출범에 따른 통상정책 전환이 주된 하방 요인으로 꼽힙니다. 특히 메모리 반도체 매출 성장률은 2024년 81%에서 2025년 13.4%로 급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수도 건설 투자 부진 지속으로 회복세가 더딜 것으로 보이는데요. 건설 투자는 2025년에도 -1.3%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민간 소비는 고물가 고금리 부담 완화로 1.8% 증가가 예상되나 가계부채 부담과 자산시장 불확실성이 소비 심리 개선을 제약할 전망입니다. 물가, 고용, 가계소득 등 민생경제 지표도 전반적으로 어두운 전망이 나왔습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024년 2.3%에서 2025년 1.8%로 둔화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국제유가 하락과 수요 압력 약화가 하방 요인으로 작용하겠으나 누적된 고물가에 따른 생계비 부담은 여전히 이어질 전망입니다. 고용시장에서는 생산연령 인구 감소폭 확대와 경기 흐름 약화로 취업자 증가폭이 12만 명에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2024년 17만 명 대비 5만 명 감소한 수준인데요. 다만 고용률은 여성 고령층의 경제활동 참여 확대로 62.8%의 높은 수준을 유지할 전망입니다. 경상수지는 수출 증가세 둔화 영향으로 흑자 규모가 2024년 900억 달러에서 2025년 800억 달러로 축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경기 둔화에 대응해 총 18조 원 규모의 공공부문 가용재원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재정 공공 추가 투자 6조 원과 정책금융 12조 원이 핵심인데요. 연초부터 주요 사업 기금 계획을 2.5조 원 수준 확대 변경하고 공공기관 투자 규모도 전년 대비 2.5조 원 확대합니다. 민간 투자는 최근 5년 평균 대비 1조 원 수준 초과 집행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특히 민생 신속지원 프로젝트를 통해 상반기 중 역대 최고 수준의 집행률을 달성한다는 목표인데요. 85조 원 규모의 민생 경기 사업은 상반기에 70% 집행할 계획입니다. 연초부터 노인 일자리, 청년 고용 장려금 등 체감도 높은 사업의 조기 집행에 나선다고 합니다. 정부는 대내외 불확실성이 큰 점을 감안해 미국 신정부 정책 전개 양상, 민생경제 상황 등 경제 여건 전반을 1분기 중 재점검하고 필요시 추가 경기 보강 방안을 강구하기로 했는데요. 이는 추가 경정 예산 편성의 문을 열어둔 것으로 해석됩니다. 김재훈 경제정책국장은 추가 경기 보강 방안에 추경이 포함되느냐는 질문에 다양한 방안을 열어놓고 검토하겠다고 답했습니다.